양민 학살? 아하, 양악방이라. 어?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아! 아! 어? 뭐야? 어제 그놈이잖아? 자, 여기 지금 골리앗 나오는 거랑 같이 해가지고 합심해가지고. 자, 지금 센터 채울 돈 없다! 센터 채울 돈 없다! 센터 채울 돈 없다! <laughs> 감히 누구한테 핵을 쏴, 어? 얌, 열받아서 지금 부들부들 중? 아무 말도 못하넹? 저그 보여달라고요? 내가 뭔데 예상대로 내 저그를 꺼내야 되지? 어? 그 이유 좀 말해줄 사람 여기 어디 없나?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밥인 줄 알고 갖고 놀려다가 좀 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네가 누굴 가지고 놀아, 어?
저그로 하면 싱거워 그치?
내가 가지고 놀다가 너가 이길 기회 한 번 왔을 뿐. 너 같은 애들 장난. 내 다음 3대0 양민. 내 다음 양민. 다음 요리당하시고 계시는 분. 쉴 새 없이 1시간 동안 쳐맞으신 분. <laughs> 아, 뭘 다 원서치야, 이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허. 여기다가 또 뭐 짓겠지? 아유, 멍청한 놈. 그만해라, 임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만해라, 많이 묻다, 아이가! 돈 낭비했다, 아이가! 너 만수르냐? 그 정도 했으면 그만해라, 임마, 어? <laughs> 아, 몇 개를 기부하는 거야. 사람 봐가면서 덤벼라. 알겠냐? 응?
난 너 probe도 거슬렸는데 참고 게임했는데 넌 고작 이 정도에 무너진다고? 의지 박약이네. 좀 가지고 놀다가 어제 나인지 밝혀주자고요? 알겠습니다. 그거 좋죠. 자, 근데 여러분들 어제 교훈이 있었죠. 도발은 하되 자만은 하지 말라고 게임에서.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한번 마실 나가볼까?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한 마리 더 올라갈게. <laughs> 이건 뭐지? <laughs> 이건 뭐지? <laughs> 또 위로 가? <laughs>
완료.
또 살아남아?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이동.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우후! 이 자식이 뭐 못 내려. 내려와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떡할 거야. 아! <laughs> 멘탈 터졌다. 멘탈 터졌다. 멘탈 막. <laughs>
미니돌 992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미안해.
어제 핵보다 더 멘탈 터지겠다.
아, 야, 이거 나 정체를 얘기해줘야 되는데, 이거? 야, 너 어제 누구한테 핵 쏘지 않았냐? 그거 나다, 임마. 군자의 복수다, 이 자식아. <laughs> 너도 하루 종일 게임하는 것 같은데? 나도 취미로 들어온 건데 어쩌다 만나버렸네. <laughs> 너 테란 말고 다른 거 하지마. 눈 썩으니까. 알겠냐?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합니다.
그건 아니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 멍청이냐? vulture로 리버 봤잖아. <laughs> 뭐 소리. <laughs> 부들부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언제 지금 벌써 3대 0인데. <laughs> 아니다, 4대 0이구나. 미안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와. 네, 오늘 4대 0. 할 말 없죠? 별의 별거 다 당해놓고. 아이고. Hi. 야, 이 자식 또 내가 땡내 갈 줄 알았어? 자, 이거나 먹어라, 일단. 안녕? 반가워. <laughs> 아, 이걸 어떡하니? 어? 징징. <laughs> 어? 자, 치료해! 치료해! 과연 벙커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치료해! 치료해! 어? <laughs> 무적인데? 무적인데? <laughs> 야, 무적. <laughs> 아. 야, 오늘 분량 다 뽑았다, 야, 어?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니꺼 분석할 가치도 없는데 뭔 개 헛소리 하냐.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5대0 정도면은 인정해야 되는 부분 아닐까? <laughs> 도중에 언제나가 방금처럼 무적질럿에 뒤진 거? 야, 이거 뭐 거의 인간극장도 아니고 5부작 나오겠다, 야, 어? <laughs> 근데 진짜 내가 너무 잘해서 미안하다. 너도 어디 가서는 존경 먹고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이렇게 처맞고도 정신 상태가 바른 놈이 있다니. Hi. 근데 이 자식 조용히 있는 게 뭔가 좀 수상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곤충 만들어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너 상대로는 뭘 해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이 자식 내가 봤을 때는 멀티 먹었을 것 같아.
미네랄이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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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야, 멘탈 나갔구나. 어? <laughs> 6시 잘 가져가마. <laughs> 또 욕하겠네. 맞춤했다고. 어? 아.
파일런이 더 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고, 이걸 어떡해. <laughs> Dropship도 잡혔네. 와, dropship도 잡혀버렸네? 님 dropship 없어졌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운이 좋대. 어? 쑥. 넌 이제 내 상대가 안 되는 것 같다. 이 꽉 깨물고 하는 게 느껴지는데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한 판이라도 져주면 안 돼요, 진짜. 어제 당한 거 생각하면 지금 화딱지가 어제 또 리 안 하고 얘 도망갔단 말이지? 야, 니 마당. 난 진짜야. 나는 누구처럼 구라 안 쳐. <laughs> 스타 잘하는 게 죄라면 난 사형인가? <laughs> 누구라고 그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야, 원래는 여러분들 아까 다짐했죠. 한 판도 져주지 않기로. 이런 꼬라지 보니까 어제 진 내가 비참해진다 그래야 되나? 살살 놀아줄게. 거긴 안 건드는 게 좋을 건데. 이 자식 또 사람 심기를 또 건드려요, 꼭. 어? 지금이라도 병력 빼면 살려줄게. 간다, 그러면! 나도 어쩔 수 없어. 나도 괴물이 되는 거야! 어? 분하냐? 분하면 강해져라. <laughs> 세상 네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지? 멀티까지 발견했네. 좋은 말 할 때 가라. 어? 아, 마인 제거하다가 시간 다 가겠네, 이 자식, 어? 아, 얼어버려, 그냥 짜증나니까. 아, 꼴도 보기가 싫다. 어? 자, zealot 제거 알아서 해주시고요. <laughs> 그냥 지금 전투 연습 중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란가? 어?
아! 왜 거기 너 가지고 난 여기 먹을게. 그러면 대신 멋있는 척 역전하려고 하는 거 역겨워. <laughs> 여기 멀티 과연 있을까? 와, 언제부터 팠을까? 야, 방금 팠네. 아이고, 7시 방금 팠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난 너같이 리버 뽀록 안 노려. 어? 리꼬르 간다! 리꼬르! 리꼬르! 에. <laughs> 니 본진요. <laughs> 너 본진 증발인데 괜찮아? <laughs> 어떡하면 좋을까? 어? 어떡하면 좋을까? 여기 보세요. 찰칵. 당신은 눈이 멀었습니다. <laughs> 출구도 <laughs> 없습니다. <laughs> 아, 재밌다. 아, 근데 야, 그만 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얘 진짜 멘탈 많이 나가보는데. 방제 바꾸면 안 돼? 일요일은 내가 요리 당하는 날. <laughs> 너 진짜. <laughs> 테란은 쫄아서 못하네. 너는 게임도 못하는 게 왜 이렇게 주둥이 닫고 해? 주둥이라도 털어야 할 맛이 나지. 어제는 조금 놀아주니까 날라다니더니, 어? 조금 어깨 좀 눌러주면 바로. <laughs> 아니, 내가 무슨 운으로 게임을 했어. <laughs> <laughs> 지금 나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임? 맵핵은? 그렇게. 아, 또 캐논러시 하이? 안 당해. 내가 니냐? 어? 내가 니야? 어? 내가 니야, 임마? <laughs> 어? 잠깐만, 이 자식 설마 세컨 9게이트야? 오! 홀리 쉣! 이거도 내가 운이 좋은 건가? <laughs> 와, 근데 죽을 뻔했네, 이거. 오! 와. 이 친구 스타 껐네요. 아.